이건 좀 귀여운데? 웃을 때 귀엽네. <laughs> 두 사람은 서로 웃는 모습이 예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laughs> 어떡해, 나 설레. <laughs> 궁합 점수가 50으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소개팅 받기로 한 윤재혁입니다. 다음 주 일요일 점심 괜찮으신가요? 저는 근데 이런 말투 좋은데요? 저는 이 말투에서 약간 호감. 전 여기서 호감을 느꼈습니다. 제갈금자라고 합니다. 일요일 점심시간 괜찮아요. 네, 그러면 서촌에 있는 일본 가정식 레스토랑 어떠신가요? 아, 일본 가정식도 제가 좋아하거든요. 아, 좋은데? 제가 찾아본 곳이 있어서요. 아, 좋은데? 찾아본 곳까지 있는 거? 오, 좋은데? 연어 또, 야, 여자들이 또 연어 좋아하거든. 이런 거 좋아, 센스. 네, 좋아요. 네, 그럼 일요일 1시에 경복궁역에서 뵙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되세요. <laughs> 아니, 뭐, 씨발, 접대해? 아니, 이건 좀 근데. <laughs> 대망의 소개팅 날. 어떡하지? 늦겠는데? 이제 INTP들은 반드시 늦어줘야 돼요. 사고가 났는지 열차 운행이 지연되고 있었다. 이대로면 10분 정도는 늦을 듯 했다. 안 되겠다. 연락해봐야지. 재혁씨 혹시 어디세요? 제가 지하철 지연으로 10분 정도 늦을 것 같아서요. 재혁에게 상황을 설명하는 카톡을 보내자마자 칼답이 들어왔다. 아, 저는 아까 와서 <laughs> 근처 카페에 있어. 아, 이건 좀... 아, 저는 좀 저랑 같이 시간을 여유롭게 생각하는 사람이 좋아요. 저는, 아, 이건 좀 부담스러워. 알겠습니다. 조심히 오세요. 서둘러 계단을 올라가자 깔끔한 셔츠와 재킷을 입은 재혁이 시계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재혁씨. 기다리셨죠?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금자씨. 괜찮습니다. 아, 네. 이해해주셔서 감사해요. 뛰어오셨어요? 오시느라 고생하셨네요. 좀 sweet한데? 나 좀 INTJ 좀 마음에 드는데, 근데? 길을 잘 찾으시네요, 재혁씨. 하하, 사실 1시간 일찍 와서 가게까지 한번. <gasps> 야, 이거, 야, J들은 원래 이래? 예약된 자리도 살펴보고 주변도 보고. 아니, 뭐 씨발. <laughs> 아니, 이재용이랑 미팅도 이 정도까진 안 해. 아, 정말요? 그래서 일찍 오셨구나. 준비성이 좋으시네요. 굳이 그렇게까지. 우리는 직원의 안내에 따라 식기가 미리 세팅되어 있는 테이블에 앉았다. 고개를 돌리자 아기자기한 인테리어 소품들이 보였다. 편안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주는 가게였다. 가게가 되게 귀엽네요. 아늑한 느낌이에요. 그쵸? 저도 와보고 싶던 가게인데 이렇게 기회가 되었네요. 주문하시겠어요? 아, 금자씨, 스프 카레 정식 괜찮으세요? 나 스프 카레 좋아해. 찾아봤는데 여기 베스트 메뉴라고 하더라고요. 메뉴판을 보려 하는데 재혁이 이미 <laughs> 메뉴까지 정해놨는지 나에게 권유를 해요. 아니, 잠시만.
내 메뉴를 왜 정해주지? <laughs> 좀 통제받는 느낌이에요, 지금. 약간 좀 이 사람의 손아귀 안에 들어있는 느낌이야.
이미 카톡 빅데이터로 네 취향을 알아내서 네가 좋아하는 스프카레인 거임.
<laughs> 아, 이미 챗GPT한테 물어본 거야? 제갈금자 첫 데이트 메뉴 뭘로 정해줄까? 스프카레. 이렇게 딱 물어본 거야? 아, 그럼 인정이지. 금자씨? 아, 네, 뭐 스프카레 괜찮아요. 자신의 계획대로 진행되어 INTJ의 마음이 편안합니다. <laughs> 재혁씨 개발자라고 들었는데 쉴 때는 주로 뭐 하세요? 저는 주로 책을 읽거나 넷플릭스 보는 것 같아요. 아니면 코딩도 자주 하고요. 코딩이요? 일 아니에요 그럼? 아, 일 외에 또 사이드로 하는 것도 있어서요. 와, 직무가 잘 맞으신가 보다. 네, 잘 맞는 편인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가끔 수학 문제를 <laughs> 풀기도 해요. 아니, 근데 나 이 사람 나 안 맞는 것 같아. 나 얘 중학교 때 만났으면 얘 나한테 좀 맞았을 것 같은데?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짜잔! 매도였습니다. 짠! 그럼 쉬실 때는 주로 집에 계신 건가요? 네, 맞아요. 돌아다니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요. 아, 이건 나랑 맞네. 사람도 별로 안 좋아하고요. 금자씨는 어떠세요? 저도 주로 집에 있어요. 혼자 집에서 쉬거나 이것저것 하는 것 같아요. 집이 역시 제일 편해요. 나가면 사람도 너무 많고 불필요한 시간도 소모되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두 사람은 데이트 코스로 싸우지 않겠다고 생각. 아, 좋네. 좋아. 우리는 그렇게 밥을 먹고 나와 카페를 향해 걷기 시작했다. 경복궁 입구에 이르자 무언가 촬영을 하는지 근처에 촬영진과 연예인 몇 명 있었다. 뭐지?
네가 무슨 말을 할지 다 계획 짜두고 예상 답변까지 준비해온 건데 네가 침묵해서 섭섭한 거임.
<laughs> 아, 그러니까 이 대화조차 계획인 거야? 너 재혁이야? 사람은 계획을 짜서 <laughs> 움직여야지. 아, 숨 막혀. 아, 싫어. 숨 막혀. 재혁이 크게 내키진 않는 표정을 하며 인파 쪽으로 다가왔다. 우와, 저기 그 여돌 아니에요? 실물 진짜 예쁘네요. 그러게요. 누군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모르세요? 제가 연예인을 잘 몰라서요. <laughs> 그렇구나. 저도 좋아하는 몇 명만 알긴 해요. 이제 가실까요? 재혁이 슬금슬금 시계를 보길래. 아, 짜증나. 나도 연예인 구경하고 싶은데 나 서울 오랜만에 와서 <laughs> 연예인 만난 시계 자물쇠 채우고 싶다. 씨발 진짜. 아, 자 시계 다 저 부순다. 듣던 중 반가운 듯 얼른 방향을 가리켰다. <laughs>
그 카페는 지금부터 10분 후에 계획대로 도착해야 야경이 제일 예뻐.
아, 싫어. <laughs> 아니, 나는 지금 저 연예인 구경이 하고 싶다고. <laughs> 아, 야경이고 나발이고 싫다고. <laughs> <laughs> 그렇게 우리는 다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다. 외모로 유명한 아이돌이었는데 별 반응 없던 재혁의 모습이 떠올랐다. 나는 재혁에게 질문을 던졌다. 재혁씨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대화 잘 통하고 똑똑하신 분 좋아해요. 아항, 그렇구나. 똑똑한 사람. 그럼 외모는요? 왠지 눈 높으실 것 같은데. 외모는 눈이 높다기보다 이상형이 확고한 편인 것 같아요. 호, 쉽지 않겠구만 이거. 더 자세히 물어볼까? 궁금하니까 물어보죠. 좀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점점점. 웃을 때 예쁜 분이 좋더라고요. 재혁이 이상형을 말하고는 쑥스러운 듯 괜히 뒷머리를 만지작거려. 이건 좀 귀여운데? 웃을 때 예쁘면 호감 가죠. 내가 일부러 살짝 눈웃음 지으며 말하자 재혁 역시 씩 웃으며 대답했는데 눈꼬리가 반달로 접히는 모습이 꽤 나쁘지 않았다. 어떡해, 나 설레. <laughs> 아, 어떡해, 재혁아. 네, 맞아요. <laughs> 웃을 때 귀엽네. 두 사람은 서로 웃는 모습이 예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laughs> 그렇게 대화를 나누며 걷다 보니 어느덧 재혁이 말한 카페에 간판이 보였다. 어? 여기네요? 네, 금방 왔네요. 들어가실까요? 재혁이 찾아던 곳은 궁이 보이는 곳에 위치한 전통 차를 파는 조용한 카페였다. 차를 시키고 2층에 올라가 창가 쪽에 자리를 잡자 옆 테이블에 앉은 커플이 나란히 앉아 넷플릭스를 보고 있었다. 그러고 보니 재혁씨도 넷플릭스 본다고 했지. 아까 넷플릭스도 종종 본다고 하셨는데 주로 어떤 거 보세요? 질문 좋다. 아, 저는 SF나 판타지, 추리, 미스테리 영화 좋아해요. 우주여행이나 시간이동, 귀신. 우주여행, 시간이동? 지 같은 거 보네. 아, 근데 상상력 자극하는 소재가 재밌긴 해. 네, 저도 그런 영화 좋아해요. 저도 그런 영화 좋아하는데 세계관 클수록 너무 설레지 않아요? 맞아, 맞아, 맞아. 와, 맞아요. 듄같이 세계관 방대한데 탄탄한 영화면 최고죠. 근데 저 듄은 안 봤는데. 공부하고 파고들게 되더라고요. 재혁이 처음으로 어린아이같이 해맑은 미소를 지으며 <laughs> 신이 나서 얘기했다. 아, 재혁이 셔츠 입고 정장 입고 시계 탁 차고 멋있는 남자 모습 있다가 해맑게 넷플릭스 얘기하는 거 진짜 싸대기 말이 없네. 어? 귀여워. 맞아요. 영화 해석 찾아보고 덕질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저랑 영화 취향이 좀 맞으시네요. 같이 보면 재밌겠어요. 흐흐, 그러게요. 같이 보면 재밌겠어요. 이거는 뭐 끝난 거 아니야? 벌써 뭐 이미 같이 씻은 수준 아니야? 아, 저도 궁금한 거 있는데 뭔데요? 금자씨는 혹시 인생 목표가 어떻게... 뭐 씨발 면접 봐? 목표요? 목표라. 갑자기 훅 들어온 무게감 있는 질문이었다. 흐르는 대로 <laughs> 살아요. 저는 진짜 흐르는 대로 사는데 그냥 그 순간에 충실하면 그게 목표가 되는 것 같아요. 맞아. 그러시구나. 삶에 목표가 없다는 당신의 말에 intj가 다소 실망합니다.
베스트 BJ가 되시려면 우선 평균 시청자 및 절대 점수를 도달하셔야 하기 때문에 보드도 자주 올리셔야 합니다.
<laughs> 야, 씨발년아. <laughs> 아, 숨 막혀. 아, 재혁아, 네가 내 선생이 아니잖아. 넌 내 남자친구잖아. <laughs> 네가 내 인생 상담사가 아니잖아. 재혁아, 숨 막혀. 재혁씨 계획 세우시는 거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하하, 네 맞아요. 티나나요? 좀 그런 편이에요. 전곡을 찔린 것 마냥 재혁이 푸하하 웃음을 터뜨렸다. 뭐가 웃긴 건데? 뭐가 웃긴 거야? 항상 뭘 하면서 다음 할 일을 계획하는 것 같아요. 내일 일과도 혹시 그럼 짜셨어요? 다 있죠. 세세하게 하나하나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일어나서 잘 때까지 이미 다 <laughs> 계획이 되어 있어. <laughs> 군대도 쟤보다는 덜 계획적일 듯. 진짜 리얼로. 이건 좀 오바죠. 오바 아니라고? 한 달치는 미리 짜놔야 편하다. 숨 막혀. 와, 그렇군요. 저는 그냥 꽂히는 대로 하는데. 즉흥적으로 말씀이신가요? 네, 계획을 아예 안 세우는 건 아닌데 그때 그때 꽂히는 대로 바로 행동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벌린 일도 많고요. 그렇군요. 저는 진짜 계획을 안 세울 때가 없어서 금자씨같이 추진력 넘치는 분이 멋있어 보이기도 해요. 에너지가 대단한 것 같아요. INTJ는 자신에게 없는 모습에 큰 호감을 느낍니다. 오, 근데 이런 데서 또 호감을 느끼나 봐요? 우리 방의 INTJ도 저한테 방금 제 계획 안 짠 모습에서 호감을 느끼셨나요? 비호감은 느끼는 듯은 씨발년. <laughs> 뺨 마려운데요. 나갈래? 얘기를 조금 더 나누다 보니 벌써 해가 지려는 기미가 보였다. 하늘이 노을빛으로 물들고 있었다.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그럼 내일 출근도 하셔야 하니까 이만 가실까요? 네, 그래요. 우리는 짐을 챙겨 카페에서 나왔다. 지하철로 가시나요? 네, 저는 경복궁역으로 가려고요. 네, 저는 저쪽으로 가야 해서. 아, 네. 오늘 즐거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재혁 씨도요. 카페에서 나와 간단하게 인사를 한 뒤 우리는 각자 반대쪽을 향해 걸어갔다. 내가 따로 연락을 하지 않자 재혁에게도 <laughs> 별다른 연락이 없었다. 이 사람은 이렇게 끝이군. 나 까인 거야?
감점 요인 말씀드립니다. 1. 시간 약속 100 이미 끝이었어요.
<laughs>